느림보우체통 빛고을노인건강타운에서 이주옥 영어 강사 초대전이 있습니다. 12월 8일까지 전시가 되고 있고요. 많은 또 관심과 사랑을 전해주셔서 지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운산정, 산정의 고유가 아름답다. 청심, 맑은 마음이죠. 공산무인 수류화계라 황상공님의 시입니다. 사랑, 한용님의 시. 사랑을 묻거든 있거든 이대로만 말하리. 화기동, 화목한 기운이 가득하다. 진인사대천명이죠. 최선을 다하고 하늘의 뜻에 기다린다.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 물같이 바람같이 살다가 가라 하네. 나옹 선사님의 시예요. 팔곡 병풍을 적어봤습니다. 애련설이에요. 주돈이 작가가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이는 향원익청이라 했죠. 향기는 멀수록 좋다라는, 예. 난을 사랑하는, 그리고 연을 사랑하는, 네. 이백의 시입니다. 무녀하사 서벽산이면 소위부답 심자하니라. 별주천지 비인간, 그래서 사람이 살지 않는 세상이라네. 다향이에요. 맑고 향기롭게. 세안사무 중에서, 그죠? 송백후조라. 그래서 소나무와 잣나무는 그냥 시듬이 늦다. 추사 김정희가 자기 지인이 많이 도와줬죠. 이상직 그분께 드리는 세안도 발문이에요. 설명한 거고, 윤동주의 서시입니다. 죽는 날까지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웠다. 호연직입니다. 넓고 큰 기운. 김상용의 시예요. 나무로 창을 내겠소? 밭은 한창가리. 왜 사냐곤 웃지요. 자연의 해탈의 경지를 표현했죠. 이규배의 시에 하일직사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 중에 박운누일이면 우중명이라. 비가 오는 가운데 밝음이 있다. 네. 현대세풍이었고요. 돌담에 속삭인 햇발같이 내 마음 고운 봄길 위에 오늘 하루를 우러르고 싶다. 김영락님의 시였고요. 행복입니다. 나태주님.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행복이 웃고 있죠. 아, 이거 예.
향원 익청입니다. 맑고 향기는 멀수록에 더 맑다. 맑고 향기로운 수련을 표현해봤고요. 자, 답소라 중거 눈 덮인 벌판을 걸어갈 때 함부로 길을 어지럽히지 마라. 내가 간 길은 뒤에 오는 사람의 이정표가 되느니. 해바라기예요. 해바라기는 모든 희망과 사랑을 주지요. 공산무인 수류화계라. 빈 산에는 사람은 없지만 물수, 물은 흐르고 꽃이 핀다. 아름다운 자연의 경지를 표현했고요. 사랑입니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네. 이쪽은 송화금분락이라 해서 송화가루가 확 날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순간 옥성환이라 차가운 옥소리가 들리는데 여기는 선인 구유단이라 그래서 신선이 사는 단장이었네. 여기는 이제 월화 독작입니다. 달빛 아래서 혼자 술을 마시는데 저기 보세요. 명월이죠. 밝은 달 밑에서 대형 영삼인이라 해서 그림자를 대하니까 친구가 셋이 되었네 해서 그림자와 달과 내가 술을 마시는 풍류를 읊었습니다. 꽃피는 봄날이에요. 네, 목단에 불을 상징하죠. 네. 일신이에요. 날마다 새롭고 또 새로워라 일신 우일신. 요번에 제가 주제를 이렇게 일신 우일신으로 잡아봤습니다. 매일 생한 불매향, 춥고 향기를 잃지 않는 매화나무처럼. 정철님의 시예요. 송강정. 소나무 밑에서 우리가 속삭이는 풍류를 읊었습니다. 수처 작추 입처 개진이라 가는 곳마다 빛이 돼서 그 자리를 지켜라. 임재 선사님의 글이었고요. 청향입니다. 맑고 향기롭게 날마다 좋은 날 되소서. 네, 세한사무 중에 우리가 소나무 그리고 수련입니다. 맑고 향기롭게 청명. 네, 이렇게 해서 제가 빛고을 노인 건강타운에서 창작 지원을 받아서 올해 23년도 따뜻하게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늘 사랑을 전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고운 또 화분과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지인분들께 감사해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